결국 정몽규는 체육위원회의 공식 인준을 받았습니다. 재벌이 좋긴 좋은 것 같습니다. 개돼지 같은 국민들이 뭐라 하든 결국 원하는 건 다 얻어내니까요. 그런데 재벌도 아니고 그냥 운이 좋아서 그동안 자신을 믿어준 사람들 뒤통수를 치면서 그 자리에 있으면서 재벌 옆에 집사처럼 붙어서 감투 쓰고 수십억씩 연봉을 받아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결과만 좋으면 어차피 모두가 잊어버린다라며 뻔뻔하게 인상만 쓰고 되도 않는 카리스마 연기를 펼치던 홍명보가 졸전을 펼치며 마지막 경기가 될 수 있다, 곧 사퇴해야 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충분히 이길 수 있는 경기였고 객관적인 전력에서 이미 몇 배는 앞서 있었던 상황이었기에 충격이 더했는데요. 조편성도 꿀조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쉬워 보였죠. 하지만 이번 오만과 요르단이 아니라 그 누구랑 붙었어도 홍명보는 이미 패배의 변을 내놓기 위한 핑곗거리가 수백 가지는 있었을 겁니다. 상황이 이렇게 흘러가자 이제 우리나라의 축구인들이 목소리를 내기 시작합니다. 이천수는 도무지 이해가 잘 안 가는 상황이라며 홍명보 감독이 여론의 눈치를 보는 것 같기도 하다. 아무래도 눈치가 보일 것이다 라는 발언을 하기도 하고요. 오늘은 정몽규와 홍명보의 내로남불 변명과 남탓, 이에 대한 전 세계적인 비판과 함께 벤투 감독이 자유의 몸이 된 상황을 한데 엮은 소식 이모저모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잠시 저희 광화문브리핑 구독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피파 랭킹 101위의 팔레스타인, 82위 오만, 64위 요르단과의 경기에서 내리 비겼던 홍명보는 매 경기마다 붉은 악마가 6만 명 가까이 찾아주지만 맥을 못 추고 맙니다. 이전 월드컵 예선과 비교해서 유독 약체로 평가받는 국가들에게 승점을 잃은 건데요. 과거라면 감독 경질설이 나와도 이상할 게 없는 성적표지만 이상하리만큼 홍명보는 계속해 목숨을 부지하며 수십억 연봉을 계속해 받아가고 있습니다. 벌써 3연속 무승부였는데요. 지도력 비판이 거세진 홍명보는 모든 것이 내 책임이다. 팬들에게 죄송하다라고 운은 띄우지만 내용을 들어보면 사실 변명 일색이었습니다. 선수들이 홈에서는 부담을 많이 갖는 것 같다. 분위기도 집중할 수 없는 뭔가가 있다. 정확히 뭐 때문인지는 모르겠다. 나도 모르겠다라고 말했거든요. 하지만 우리 한국은 물론이고 당장 옆나라 일본에서부터 조롱이 쏟아집니다. 모르겠다는 말은 감독이 해서는 안 되는 말이다. 자신의 팀도 분석하지 못하면 감독 자리에서 내려와야 한다. 아시아의 수준이 높아지는 동안 그저 자부심만 유지했던 것 같다. 한국은 계속 시간 낭비만 하고 있는 것 같다라고요. 이뿐인가요? 홍명보와 정몽규가 동네 북이 된 것은 비단 일본뿐이 아닙니다. 김민재가 부상당해 대표팀에 합류하자 홍 감독이 뮌헨 구단을 공개 저격하기도 했는데요. 뮌헨 단장이 공개 반박한 겁니다. 크리스토프 프로인트 디렉터는 우리야말로 선수들 건강이 가장 중요하다. 대표팀에 가서 선수들이 부상을 당하고 오면 이런 일이 발생한다. 그리고 선수들을 고용하는 건 우리다. 돈을 지급하는 것도 우리다. 우리가 할 소리다. 라고요. 그런데 이렇게 남들이 우리를 욕하는 모습을 볼 것도 없이 사실 홍명보와 정몽규가 이끈 우리 한국 축구 대표팀이 최근 경기들에서 보여준 모습은 참사라는 단어 외에는 설명할 길이 없는 수준입니다. 월드컵 본선 직행을 확정지을 수 있는 결정적인 경기에서 졸전 끝에 기대 이하의 경기력을 선보이며 팬들에게 실망감과 분노만을 안겼거든요.
홍과 정체제에서 한국 축구는 돌파구는커녕 점점 더 깊은 늪으로 빠져들고 있죠. 손흥민, 김민재 등 세계적인 선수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에게 해조 축구로만 의지하는 전술 부재는 치명적이고요. 이렇게까지 홍명보와 정몽규가 내로남불하며 건강한 비판까지 모르쇠로 일관할 수 있는 건 이들이 마치 자신들이 뭐라도 되는 것처럼 착각하는 선민의식 속에 운 좋게 살아왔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특히 홍명보는 아군 적군도 없이 배신을 하며 커리어를 키워왔습니다. 그리고 한참 인준이 이슈가 됐던 지난해 청문회 때는 자신의 집 앞에서 2시간이나 기다려 어쩔 수 없이 만났다가 감독직을 수락했다고 이름을 팔았던 선배 이임생을 울리는 뒤통수까지 치기도 했죠. 결국 자승자박으로 과거 자신의 말과 행동이 현재 자신을 옥죄어오고 있지만 무슨 백이 있는 건지 궁금할 정도로 당당하고 꿋꿋하게 앞으로만 가고 있는 점도 특이하죠. 뿐만 아닙니다. 축구협회는 비상식적인 태도에 한국 축구계 전체가 국제적인 비웃음과 망신을 당하고 있는 상황에 이어 어딜 가도 제대로 된 진짜 감독으로 인정받지 못하고 있는 부끄러운 상황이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일본, 독일 여기저기서 조롱받기 바쁘죠. 심지어는 클린스만까지 한국 축구와 축협을 흉보고 있으니 이게 말인지 막걸리인지 알 수 없는 수준까지 떨어졌죠. 원래 스스로 자신 없으면 예전에 잘 됐던 것만 베낀다는 거 아시죠? 홍명보가 딱 그러고 있었습니다. 벤투 감독 흉내를 내면서 되도 않는 빌드업 전술을 쓰겠다며 벤투 사단의 코치를 빼왔으니까요. 하지만 이제 찐 벤투가 자유의 몸이 됐습니다. UAE 축협도 우리 축협처럼 기다리고 제대로 시간을 주지 못하는 조급증에 걸린 나머지 벤투 감독을 경질한 건데요. 알려진 사실에 따르면 아랍에미리트도 수백억씩 주고 서양인 귀화 선수를 데려왔는데 벤투 감독의 팀워크 정신 부족과 역량 미달의 이유로 기용하지 않자 그냥 감독을 잘라버렸던 겁니다. 벤투호가 지난 카타르 월드컵에서 성과를 냈던 것은 죽이 되든 밥이 되든 확실하게 보장하는 임기를 약속받았고 덕분에 빌드업이라는 소중한 자산을 갖게 됐기 때문이었죠. 하지만 아랍 사람들도 얄팍하기는 똑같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FA 시장으로 나온 벤투 감독을 향한 우리 한국 축구 찐팬들의 성원은 다시금 엄청나게 커가고 있죠. UAE를 이끌었던 벤투 감독은 23년 7월부터 약 2년 가까이 지휘봉을 잡았습니다. 원래 계약 기간은 내년 월드컵 본선이 열리는 3월까지였는데요. 결국 UAE 축협은 경기력에 기복이 있었고 아시안컵에서 16강 탈락하는 등 애매한 성적을 냈다는 이유로 전격 경질하고 말았죠. 물론 표면상으로만 말입니다. 이런 모습은 우리 한국 팬들에게 스쳐 지나가는 모습과 정확하게 일치하는데요. 아무래도 벤투 감독이 믿고 지향하는 빌드업 축구의 기본기를 다지기 위해 마치 히딩크 감독처럼 기본적인 체력 훈련과 전술 훈련을 다지는 기간을 보냈지만 이 시간을 버티지 못한 UAE에서 자신들이 원하는 대로 시원시원한 경기력을 보이지 않고 훈련도 매일 콘만 가져다 두고 뛰어다니고 패스하는 것만 하니 보기 싫었던 것 같죠. 하지만 벤투 감독의 이런 지도는 분명 우리 축구의 16강 진출로 증명된 바 있습니다. 그리고 농사일에도 파종 후 기다려야 하는 시간이 있듯 조금은 더 지켜봤어야 하죠.
아무리 이강인 선수가 마요르카에서 잘 뛰고 있다고 해도 그의 인성이나 팀플레이 정신을 찾지 못한 벤투 감독이 절대로 기용하지 않았던 모습도 결국은 모두 사실이고 혜안이었던 것으로 드러났고요. 그러다 보니 이런 그의 모습에 익숙하고 또 좋아했던 우리 한국 축구 팬들은 그의 경질을 반깁니다. 한국으로 다시 모셔와 홍명보를 몰아낼 수 있겠다는 셈 때문인데요. 심지어 한국을 좋아하고 또 한국인과 합이 잘 맞는 인물이니만큼 명과 암이 있어도 한 번 더 기회를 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 것도 사실이죠. 하지만 쉽진 않을 것 같습니다. 실력도 인성도 부족한 정몽규와 홍명보가 앞을 떡하니 막고 있으니까요. 실제로 홍명보는 감독으로서의 자질에 대해서도 논란의 여지는 많습니다. 10년 전 월드컵에서 홍명보가 생산한 수십 가지 논란 중 대표적인 것은 전술과 인맥축구인데요. 한국은 2002 월드컵 4강이라는 큰 성공을 거둔 뒤에 적어도 월드컵에서는 16강 진출이 기본적인 목표가 되었는데 2014년 브라질 월드컵 대진을 보면 벨기에, 러시아, 그리고 알제리로 이어져 난이도가 가장 낮은 조에 속했다는 평가를 받기도 했습니다. 무난하게 16강을 진출할 것이란 예측이 가득했죠. 하지만 웬걸 폼이 떨어질 대로 떨어진 박주영을 손흥민과 함께 투톱으로 세우며 최악의 결과를 만들었죠. 그러면서도 그렇게 탈락한 현지에서 선수들을 위로해주겠답시고 현지 여성 접대부들이 나와 테이블에 앉는 식당인지 술집인지 모를 곳에서 파티를 벌인 것이 국내 언론에 제보되며 더 큰 문제를 만들기도 했고요. 결국 홍명보 감독과 대표팀은 돌아오는 인천국제공항에서 팬들이 던지는 엿세례를 받아야만 했죠. 이제 홍명보 감독은 스스로 한국 축구를 위한 순교자라도 되는 것처럼 착각하며 말합니다. 나는 나를 버렸다. 2014년 브라질 월드컵의 실패로 도전하는 게 두려웠다. 그 안에 또 들어가는 것에 대해 답을 내리지 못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내 안에 무언가가 나오기 시작했고 다시 도전해보고 싶다는 강한 승부욕이 생겼다. 새 팀을 정말로 강한 팀으로 만들어서 도전해보고 싶은 생각이 들었다. 나는 나를 버렸다. 이제 나는 없다. 이제 내 안엔 대한민국 축구밖에 없다. 마지막에 국가를 위해 봉사하겠다라고요. 홍명보 감독이 프로리그 데뷔 순간부터 계속해서 뒤통수를 치며 스스로의 욕심과 돈을 쫓으며 살아왔던 순간의 결정을 알고 있는 우리로서는 정말 웃기는 짬뽕이라는 생각밖에 들지 않는데요. 홍명보 감독은 2002년 월드컵 당시 주장으로 활약하며 선수들 사이에서 이른바 큰 형님으로 통했습니다. 그의 말은 법이 되었고 심지어는 당시 최고 막내였던 이천수 선수가 히딩크 감독의 지시 아래 명보야 밥 먹자라고 말했다는 것 자체가 화제가 됐을 정도로 홍명보의 권위는 그 누구도 건드릴 수 없는 것이었죠. 그만큼 그는 실제 알려진 것보다 더 꽉꽉 막혔고 자기 도취에 빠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결과만 좋으면 된다. 월드컵에서 16강 가겠다라며 큰소리치던 홍명보는 빌빌거리며 월드컵 진출조차 확정짓지 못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러나 저러나 우리 선수들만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 뛰어야만 하고 우리 국민들과 자라나는 새싹들은 또다시 원칙과 공정이 없는 우리 사회의 모습을 볼 수밖에 없게 됐습니다. 하루빨리 정몽규와 홍명보처럼 구시대의 잔재가 사라지고 내일의 우리 축구는 더욱 실력 중심이길, 짜임새 있는 플레이하길 기원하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광화문브리핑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